안녕하세요. 왕분양티비입니다. 오늘은 총 백칠십일 세대 입주의 신축 프리미엄 아파트로 용인 센트레빌 그리니에 입주 아파트 정보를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구 층까지 총 세 개 동의 규모로 다양한 프리미엄 조건을 가지고 있는 만큼 벌써부터 많은 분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네 개의 대기업 연구소와 지티엑스-A 노선이 개통 예정인 만큼 앞으로 꾸준하게 발달될 곳이기도 합니다. 자연 환경부터 직주 근접한 다양한 인프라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만큼 삶의 편의성을 높여 한층 더 가치 있는 주거 공간을 가질 수 있어요. 입지 조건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대형 개발 호재와 같이 입주되는 신축 후 분양 아파트로서 용인 플랫폼 시티와는 자차 구 분 거리 수혜 지역으로 손꼽을 수 있습니다. 플랫폼 시티는 수도권 남부 핵심 거점으로 판교의 네 배인 팔십이만 평의 주거용지는 십일 점 이 퍼센트로 주거시설이 부족한 상태이고 상업 복합용지, 자족용지, 공업 녹지 비율 인근 신도시 대비 높은 수준으로 쾌적함을 더합니다. 여기에 처인구 원산 반도체 클러스터 준공과 남사 반도체 클러스터 착공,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 반도체까지 일자리 풍부한 용인의 직주 근접의 일자리 수요가 받쳐주는 곳으로 미래 전망이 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반경 일 킬로미터의 대기업 코오롱 연구소, 현대모비스 기술연구소, 케이씨씨 중앙연구소, 롯데정보통신정보기능연구소 등 네 개가 위치해 있는 직주 근접의 여건이 상위 입지 조건으로서 시간이 갈수록 가치가 더욱 높아질 예정입니다. 서울 접근성도 매우 우수한데 지티엑스-A 용인역이 이십사 년 개통 예정으로 서울 접근성이 우수하고 지티엑스-A 분당선과 고속도로가 한 곳에 환승 가능한 초대형 복합 환승센터가 이십구 년 개통 예정입니다. 마북 아이씨와 약 사 분, 신가 제이씨와는 약 이십 분 거리에 영동 고속도로 및 경부 고속도로 이용이 편리하고 광역교통 등이 용이하기 때문에 자차 이동으로 사통팔달 어디든지 편안하게 뻗어나가실 수 있습니다. 교육 환경을 알아본다면 초등학교 도보권에 위치해 있는 만큼 반경 오백 미터 교동초를 도보 십 분 거리, 반경 일 킬로미터 언동초등학교, 중학교, 구성고, 칼빈대 등 등하교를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용인 센트레빌 그리니에 아파트는 주변 지역에서 십사 년 만에 공급되는 신축 아파트인 만큼 관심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또한 생활환경으로는 마북천 산책로, 법화산 둘레길, 한성씨씨, 경기 남부경찰청, 용인체력단련장 등 녹지 공간이 우수하고 이마트 트레이더스, 마트킹 등 위치에서 생활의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프리미엄 조건과 희소 가치의 상승이 예상되는 곳인 만큼 높은 가치를 직접 실현해 나갈 수 있습니다. 쾌적한 생활을 할 수 있는 만큼 내부 조건도 꼼꼼하게 체크해 봐야 하는데요.
우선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사 베이 사 룸 구조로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인근 입주단지 동일 면적 내에서도 실사용 면적이 굉장히 높습니다. 타입별로 팔십사 에이 타입 사 룸과 두 개의 욕실로 구성되어 있으며 열일곱 세대가 입주 예정입니다. 팔십사 비 타입 또한 사 룸 두 개의 욕실이 있으며 이십오 세대 분양 예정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다락형으로 한 세대 분양 예정인데 다른 타입과 다르게 다락이 따로 마련되어 있어서 개개인의 니즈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팔십사 디 타입은 여섯 세대 분양 예정이며 팔십사 이 타입은 한 세대로 이 또한 다락형으로 분양이 가능합니다. 팔십사 에프 타입은 열한 세대, 팔십사 지 타입은 열세 세대, 팔십사 에이치 타입과 팔십사 아이 타입은 열여섯 세대이며 팔십사 제이, 케이, 엘 타입은 한 세대, N과 오 타입은 일곱 세대로 구성됩니다. 복층 펜트형 구조 설계를 가지고 있는 백십팔 타입은 한 세대이며 테라스와 복층의 이용이 가능합니다. 백삼십 타입은 한 세대, 백삼십일 에이와 B 또한 한 세대 입주가 예정되어 있고 백삼십이 타입과 백삼십삼 타입, 백삼십구 타입 또한 한 세대로 복층 구조를 통한 삶의 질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용인 센트레빌 그리니에 아파트는 확장형 주차면 비율이 약 오십 점 팔 퍼센트로 더 넓은 주차장을 통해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티엑스 에이 노선을 이용하실 경우에는 강남권 광역복합환승센터를 이용해 삼성역까지 세정거장 소요시간 약 십삼 분 만에 이동이 가능합니다. 서울로 출퇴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효율성 높게 서울로 빠른 이동이 가능합니다. 선호도가 높은 중소형 규모를 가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가치가 더욱 기대되고 있는 곳입니다. 어떠한 거주 공간에서 생활하는지에 따라 삶의 워라밸이 달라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쾌적한 내부 환경부터 시작해서 교통망 그리고 생활 인프라까지 프리미엄 조건에 따라 워라밸을 함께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가치가 하락되는 곳과는 다르게 다양한 개발 호재와 함께 갖추고 있는 만큼 미래가 더욱 기대가 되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벌써부터 많은 분들의 관심을 모을 수밖에 없는 곳인데요. 누구나 생활 속 꿈꿔왔던 로망을 함께 실현할 수 있는 곳인 만큼 삶의 질을 상승시켜 더욱 높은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무엇보다 타입별 다양한 조건과 피트니스 클럽, 작은 도서관, 스터디룸 등과 같은 커뮤니티 시설을 통해 입주민의 편의성도 함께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유니트별 활용도가 높은 복층형 다락을 이용해서 취미생활부터 수납까지 니즈에 맞춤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용인 센트레빌 그리니에는 일억으로 입주할 수 있는 아파트로 입주 조건은 이억 오천만 원을 잔금 유예 이 년과 담보대출 오십 퍼센트를 뺀 나머지 현금을 준비하면 되어서 전세 자금보다 더욱 저렴한 금액으로 가볍게 이 년 동안 사시고 무이자 잔금 유예의 탁월한 혜택과 선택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서둘러 체크해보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번호로 전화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